예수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게 오신 분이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기존 패러다임을 강화하는 그런 목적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. 왜 예수인가? 거듭남을 위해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. 거듭남은 더 이상 나를 의지하지 않는 삶이에요, 사실. 우리를 쓰시겠다고 하는 그 의지 때문에 우리를 기꺼이 내어드리는 삶. 바울이 거듭남을 경험하고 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 있는 것이죠. 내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불렀어요. 불러낸 사람들의 이름을 교회라고 붙였어요. 공동체죠. 교회 공동체죠. 제자들의 모임, 팔로워들의 모임이에요. 문제는 여기 있어요. 우리가 그분을 따르긴 따르는데 내 소원 성취를 위해서 따른다는 것입니다. 그분은 우리가 가진 재산을 배로 늘려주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분은 이 땅에 우리를 불렀을 때, 따르라고 했을 때 우리를 부르신 목적, 우리를 팔로워 삼는 목적은 하나예요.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요. 영원한 삶이 있다는 걸 가르치기 위해서요. 그래서 그분은 나중에 따르라고 하되 점점 점점 본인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십자가를 향해 본인이 가면서 너희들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.